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태국어 인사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사만 잘해도 밥은 먹고 산다, 굶어 죽지는 않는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태국같이 예의 바르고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 태국 같은 나라에서는 더 적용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해외여행을 할 때, 해외로 나갈 때 미리 현지에 대해서 조금씩 공부를 하고 가는데요. 그래서 언어, 간단한 생활 회화 같은 정도 익히고 나가면은 여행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사말 정도는 배우고 가시면 좋겠죠. 흔히 태국어 인사말이라고 하면은 안녕하세요에 해당하는 태국어 인사말로 사와디캅, 사와디캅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틀린 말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100점짜리 정확한 설명도 아닙니다. 사와디, 사와디까지가 인사말이고요. 뒤에 캅은 존댓말을 만드는 그런 의미 없는 어떤 문법적인 말이고요. 그래서 말하는 사람이 남자일 때는 캅을 붙이고 여자일 때는 카를 붙입니다. 캅, 정확한 발음은 크랍인데 보통 크랍이라고 발음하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대부분 캅, 그냥 캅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적을 때는 크랍이라고 적고요. 그리고 사와디캅은 만날 때, 헤어질 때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은 안녕히 계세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태국 옆나라 라오스어는 태국어와 상당히 유사하고요. 라오스어에서 인사말은 사바이디입니다. 사바이디. 사바이디와 사와디는 상당히 비슷한 말이고요. 언어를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이게 같은 뿌리에서 나온 말이다 라고 쉽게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W와 B, V 발음이 혼용되는 현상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 언어에서 발견되는데요. 한국어 같은 경우는 옛날에 국어 시간에 배웠죠. 고어의 순경음 비읍이라든가 현대어에서 춥다, 덥다가 추워, 더워가 되는 그런 현상. 그리고 경상도 쪽에서는 아직 추워, 더워라고 얘기를 합니다.
독일어에서는 그 광고에 많이 나오죠. 폭스바겐 das Auto 할 때 Wagen. 영어식으로 하면은 철자가 WAGEN이라고 적는데 독일어에서는 Wagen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독일어의 포도주는 Wein입니다. Wein. WEIN 라고 적고 Wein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스페인어에서는 영어 철자 W를 doble V가 두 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영어에서는 V 두 개를 적어놓고 W, U가 두 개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죠. 태국 여행 필수 표현 중에 마사지 샵에 갔을 때 좀 아프니까 살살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สบาย สบาย라고 얘기를 하는데 สบาย는 편안하다, 편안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สบาย สบาย 하면은 아프니까 좀 살살 눌러주세요, 마사지 살살 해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고요. หนัก หนัก 하면은 세게 해주세요 라고 그런 의미가 됩니다. 태국어에서 สบายดีไหม라고 하면은 실제로 안부가 궁금할 때 잘 지내세요 라는 의미가 되고요. สบายดีไหมครับ, สบายดีไหมคะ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친구 사이에서는 ครับ คะ를 떼고 สบายดีไหม까지만 얘기를 해도 됩니다. สบายดี 편안하다, สบายดีไหม 하면은 편안하세요? 편안하니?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태국어에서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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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한 다음에 뒤에 ไหม를 붙이면 의문문이 됩니다. 그래서 뭐 누가 밥을 먹을 때 옆에서 좀 쳐다보고 있으면은 보통 กินไหม 하고 물어봅니다. กิน은 먹다라는 의미고요. กินไหม 하면은 먹을래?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리하면은 태국어 인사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에 해당하는 사와디캅 혹은 사와디카, 사와디까지가 인사말이고 뒤에 ครับ 카는 어떤 존댓말을 만드는 어떤 문법적인 말이다. 특별한 의미는 없다. 그렇게 그리고요. 실제로 안부가 궁금할 때는 สบายดีไหมครับ, สบายดีไหมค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마사지 용어로 สบาย สบาย 하면은 살살 해주세요. หนัก หนัก이라고 하면은 세게 해주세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상으로 태국어 인사말 및 몇 가지 간단한 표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